이런 분들은 절대로 건물 투자죠. 월세 수익형, 특히 다가구, 상가주택, 원룸 투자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제 나름대로 10가지 사람의 특성이나 유형에 대해서 짧고 굵게 중요한 부분만 말씀드리면서 핵심 부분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건물 가격, 이 덩어리죠. 덩어리 가격이 싼지 비싼지 급매인지 거품 가격인지가 판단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절대로 투자를 하시면 안 된다. 많이 안 봤다는 얘기겠죠. 두 번째, 해당 지역에 원룸, 투룸, 쓰리룸, 뭐 주인세대 다 있죠. 이 면적별로, 층별로 전월세 가격이 내 건축 연한 포함해서 연식 대비해서 다른 물건들은 도대체 평균적인 가격이 얼마 정도 되는지 제대로 파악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절대로 투자를 하시면 안 됩니다. 세 번째, 돈인 거죠. 돈에 대해서 특히 대출 이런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이 잘 안 되시는 분들, 대출이 여기 어떻게 되고 어떻게 나오고 이게 뭐 대출 이자가 어떻게 되고 또 같이 갚아야 되는 상황인 건지 원금과 이자를 같이 갚고 아니면 이자만 같이 갚아야 되는 건지 이런 등등, 순수 투자금 자체가 10억 건물 기준으로 50% 정도 내가 여유자금이 없는 상태에서 가족으로 내가 전세 물건 하나 정도의 돈을 내줄 수 있는 여유자금 있는 상태가 아니라면 큰 이렇게 무리하게 내가 전세가 많이 낀 물건을 무리하게 내 돈이 별로 없는 상태에서 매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자체도 절대로 하시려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그 다음에는 큰 노력 없이 뭐 유튜브나 이런 거 보니까 막 따박따박 힘든 노력도 없는데 월세가 따박따박 통장에 꽂힌다고 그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, 타로 막 빨리 막 사고 팔고 시세 차익형으로 이 원룸이나 다가구 투자를 착각하고 들어오시는 분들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원룸 임대, 뭐 운영, 청소, 공실 관리를 업체에 그냥 다 돈 주고 맡기면 알아서 잘 하겠지, 잘 돌아가겠지라고 또 이것도 착각이거든요. 내가 하는 것만큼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. 청소나 공실 관리나 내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다 돈 대고 돈으로 더 맡기면 되지라고 알아서 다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한 이 현실을 잘 모르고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도 조금 내려두시고 그런 쪽에 좀 알아보시라. 해당 건물의 위치 있죠. 입지, 수요가 과연 여기가 많은 쪽인가? 아파트가 또 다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은, 이렇게 1, 2인 가구들이 많이 찾는 위치적인 특성이 여기가 맞나라고 정확히 판단이 안 서시는 분들은 절대로 투자를 하시면 안 되겠죠. 그 다음에 건축물 대장, 토지 대장 등의 이 해당 건물에 대해서 불법적이거나 등기부 등본 딱 떼봤을 때 해당 건물에 또 기존의 임대인에게 뭔가 문제될 소지가 있는지 없는지가 제대로 파악이 안 되시는 분들 또한 절대로 투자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보고요. 그 다음에 서비스 마인드, 또 고객 만족. 이 건물주 입장에서 고객이 누굽니까? 임차인분들이죠. 갑을 이런 관계가 아니고요. 임차인분들과 관계 설정을 정확하게 내가 올바른 마인드로 되지 않으신 분들, 그러니까 넌 을이고 난 갑이야 이런 상황이면 곤란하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서비스 마인드, 고객 만족, 저분들이 불편할 요소가 있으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해결해 줘야 된다. 저분들이 거주할 그 기간 동안에는 철저하게 만족스럽게 있다가 나가시게 철저하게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인드 자체가 세팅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절대로 투자하시면 안 된다. 그 다음에 사고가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 있죠. 사고, 이 두뇌, 생각, 뇌가 말랑말랑 않으신 분들도 안 된다. 부동산 복비는 무조건 이렇게 뭐 해서 딱 요만큼만 줘야지. 계약 기간에 뭐 무조건 요 안에 딱딱 돼야지. 그 다음에 월세는 무조건 제 날짜에 무조건 아니면 뭐 무조건 뭐 연체이자 매겨가지고 무조건 뭐 해야지. 약간 요런 식으로 유연성이 부족하면 요즘 세상에 무조건 손해보라는 얘기가 아니고 서로 약간 편의를 봐주는 요 정도는 내가 있어야 되고 복비 정도 조금 더 챙겨드리는 이런 것도 조금 필요하다라고 저는 현실적으로 말씀드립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100개 있죠. 100개. 100개 기준. 건물을 100개 정도 내가 보러 가지 않은, 좀 그만큼 많이 안 봤다는 얘기죠. 각 건물에 대해서. 그리고 보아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각 그 건물들에 대해서 분석 내용, 주변의 상권, 교통 입지적인 특성, 건물의 장단점 이런 것들에 대한 자료가 충분하게 쌓여있지 않다라고 판단되지 않은 분들은 절대로 건물 투자를 하시면 안 된다. 그만큼 역설적이게도 많이 보러 다니시고 이 또 중개사가 나를 사기치는 게 아닌가, 이거 완전 뭐 거품 가격으로 나에게 막 이렇게 막 완전 덤탱이 씌우고 막 뒤통수 치는 게 아닌가, 이것 또한 많이 보러 다니신 분들의 눈에 다 띄게 돼 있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시간적 여유를 두시고 절대로 급하게 투자하지 마시고 많이 돌아다니시는 분들께 그런 보석 같은 매물이 반드시 찾아오게 돼 있다라는 마지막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할 겁니다. 이런 분들은 절대로 원룸 다가구 상가주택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라는 10가지 특성을 말씀드려봤습니다. 오늘 영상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 주시고요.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